한 평범한 평일 weekday, 작은 마을의 아름다운 beautiful 학교에는 새로운 학생이 전학을 왔다. 시우는 교실 classroom 한가운데 middle에 서서 모든 사람 everyone에게 자신을 소개 introduce하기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같은 그부 classmate가 되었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연습 practice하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시우는 과학 science 수업 레슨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는 것을 즐겼다. 그날 오후 그들은 야구 baseball을 연습하기로 했다. 야구를 함께 할까요? 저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기대해 왔어요. 시우는 말했다. 그의 친구들은 그의 제안에 기뻐하며 모두 합류 join했다. 연습 후 그들은 서로 each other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고 많은 이야기 talk를 나누었다. 시우는 내가 여기 도착하자마자 get to 너희들을 만났을 meet 때부터 좋은 친구가 될 거라고 느꼈어 라고 말했다. 다음 날 그들은 각자의 교복 유니폼을 입고 학교로 돌아왔다. 교실에서 그들은 여자 선생님 ma'am으로부터 새로운 과제를 받았다. 이번에는 노트북을 보며 공부하는 시간이었다. 이번 주제는 정말 흥미롭네요. 우리 모두 함께 공부해봐요. 여자 선생님은 말했다. 점심시간에 그들은 다시 만나 각자의 집을 방문 visit하기로 약속했다. 너희 집에 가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한 친구가 시우에게 제안했다. 그들은 서로를 더 잘 알게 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다.
Beautiful.
아름다운.
Classroom.
교실.
Everyone.
모든 사람, 누구나.
Introduce.
소개하다.
Lesson.
과, 수업, 강습.
Ma'am.
여자 선생님, 아주머니.
Meet.
만나다.
Middle.
한가운데, 중간에.
Practice.
연습, 연습하다.
Get to.
도달하다, 도착하다.
Baseball.
야구, 야구공.
Classmate.
그부, 반친구.
Join.
결합하다, 합류하다.
Notebook.
노트, 공책.
Science.
과학, 학문.
Talk.
말하다.
Uniform.
교복, 유니폼.
Visit.
방문하다.
Weekday.
평일.
Each other.
서로 서로.
시우는 토요일 아침 친구들과 공원 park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는 일찍 일어나 밥 rice과 소금 salt를 살짝 뿌린 계란을 먹었죠. 오늘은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야, 시우가 말했어요. 공원으로 곧장 straight 가는 길에 시우는 땅에 떨어진 장난감을 줍다가 pick up 벌레 worm을 발견하고 놀랐어요. 우와, 정말 놀라운 surprise 일이야. 시우가 소리쳤죠. 공원에 도착하자 시우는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고 행복해했어요. 그들은 시우를 보자마자 축하해 celebrate. 내 생일이잖아. 하며 놀라게 했어요. 시우는 자신의 생일을 잊고 있었기에 생일 케이크에 큰 놀람 surprise과 기쁨을 느꼈어요. 하지만 시우가 갑자기 기침 cough를 두 번 twice 하기 시작했어요. 친구 중 한 명이 시우야, 너 몸 상태가 안 좋아 보여. 집에 가서 쉬는 게 rest 좋을 것 같아 라고 조언 advice를 했어요. 시우는 친구의 충고를 듣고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너희들과 시간을 보내서 행복했어. 곧 또 만나자 시우가 말하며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했어요. 집에 돌아와 머문 stay 후에 시우는 이제 기침 대신 치통 toothache 때문에 불편함을 느꼈어요. 엄마는 시우를 위해 의사에게 가서 주사 shot를 맞고 눈물 tear를 흘리지 않도록 위로했어요. 걱정 마, 곧 나을 거야. 엄마가 위로하며 말했어요. 주말이 끝나고 시우는 친구들과의 소중한 추억과 함께 다시 학교로 돌아갔어요. 그는 친구들과의 만남을 한 번 once도 잊지 않았고 그 순간들을 영원히 기억하기로 결심했어요. 친구들과 보낸 시간은 정말 소중해. 다음에 또 모두 함께 놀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어. Wait for 시우가 생각했어요.
Break.
쉬는 시간 깨뜨리다.
Celebrate.
축하하다.
Advice.
충고 조언.
Twice.
2회 두 번.
Between.
둘 사이에.
Rest.
쉬다.
Cough.
기침.
Stay.
머무르다.
Worm.
벌레.
Toothache.
치통.
Wait for.
뭐뭐를 기다리다.
Once.
한 번, 1회 한 차례 옛날에.
Park.
공원 주차하다.
Rice.
쌀, 밥.
Salt.
소금.
Shot.
주사.
Tear.
눈물.
Straight.
똑바로 곧은 일직선의.
Surprise.
놀람, 놀라운 일.
Pick up.
을 줍다.
시우는 가을폴의 조그만 마을 village로 이사왔어요. 새로운 환경에서의 생활은 그에게 많은 습관의 벗을 바꾸게 했죠. 첫 번째로 그는 매일 아침 만화 카툰을 보는 대신 마을을 따라 걷기 walk along을 시작했어요. 어느 날 시우는 마을에서 가장 친절한 kind 사람으로 알려진 Admiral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할아버지는 오랜 시간 동안 해군 대장이셨고 이제는 마을에서 작은 베이커리를 운영하고 계셨어요. 할아버지는 시우에게 빵 굽기 bake의 기술을 설명 explain하며 조심히 careful 빵을 나누는 divide the를 가르쳐 주셨어요. 시우는 할아버지가 팔세기 위해 준비한 빵들 사이에서 작은 식물 플랜트 모양의 빵을 발견했어요. 그는 이 빵을 마을의 국가적 national 축제에 내놓기로 결정했어요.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항상 Admiral 할아버지가 이륙 take off하는 열기구였죠. 하지만 열기구를 준비하는 동안 시우는 실수로 바람에 날린 모자를 주워달라는 할아버지의 부탁을 받았어요. 다행히 시우는 할아버지가 빌려준 lend 작은 드론을 사용해 바람에 날린 모자를 무사히 찾아와 할아버지에게 건네주었어요. 이 모험은 시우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는 무언가를 나누면 divide 행복이 두 배가 된다는 것, 그리고 재치 있고 용감하게 행동할 때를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죠. 마을의 축제가 끝난 후 자신의 마을 village과 새로운 습관의 벗과 모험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마을에서의 삶은 정말 놀라워. 나는 여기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 시우가 말했어요.
Habit.
습관, 버릇.
Cartoon.
만화.
Admiral.
해군대장, 사령관.
Bake.
빵, 과자 등을 굽다.
Divide.
나누다.
Explain.
설명하다.
Fall.
가을 떨어지다 넘어지다.
Village.
마을.
Kind.
종류 친절한.
Sell.
팔다.
Careful.
주의 깊은 조심성 있는.
Take off.
이륙하다.
Walk along.
을 따라가다.
Build.
세우다 건조하다.
Drop.
떨어뜨리다.
Lend.
빌려주다.
Kill.
남을 죽이다.
National.
국가의 한 나라의.
Plant.
식물 나무.
Quarter.
4분의 1 15분. 녹색 마을 Green Village는 전통적인 traditional 휴일 holiday를 맞이하여 붐비기 crowded 시작했어요. 이 휴일은 매년 열리는 베이킹 경연대회 contest로 유명했죠. 올해의 주제는 전통적인 맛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기였어요. 시우는 이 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심하고 자신만의 특별한 레시피를 할머니와 함께 집에서 준비했어요. 그는 밀가루 flour에 녹색의 민트를 첨가해 A to B하여 색다른 쿠키를 만들기로 했어요. 하지만 시우는 시간에 쫓기며 hurry 재료를 휘저어 섞을 때 beat 너무 서두르다가 반죽을 바닥에 떨어뜨리고 drop 말았어요. 아니, 이런 실수를. 시우가 탄식했어요. 시우는 실망에 잠겼을 때 그의 현명한 wise 할머니가 조언해 주셨어요. 실패에서 배우고 시간을 낭비 waste하지 말아라. 할머니의 말씀을 듣고 시우는 다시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는 새로운 반죽을 준비하고 이번엔 세심하게 조심했어요. 대회 당일 참가자들은 마치 전함 battleship의 침략 invasion을 방어하는 듯한 비장한 분위기였어요. 참가자들은 각자의 작품을 보호 protect하기 위해 서로에 대항하여 against 자신의 자리를 지켰어요. 긴장한 시우도 작은 실수가 있을 때마다 할머니가 해주신 조언을 기억 remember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어요. 시우는 그림 draw를 그려 쿠키 위에 장식하고 마지막으로 사진 take a picture를 찍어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기로 했어요. 결국 시우의 녹색 쿠키는 참신한 아이디어와 맛으로 심사위원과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시우는 자신의 아픔식과 투쟁을 극복하고 이번 휴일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었어요. 가끔은 바깥 세상 outside로 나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이 중요해, 시우가 말했어요. 녹색 마을의 휴일은 시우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교훈을 선사했고 마을 사람들은 이날을 오래도록 기억할 것입니다.
Flour.
밀가루.
Against.
대항하여 기대어.
Add A to B.
A를 B에 첨가하다.
Beat.
때리다 휘저어 섞다.
Contest.
경연 경쟁.
Sick.
아픈.
Holiday.
휴일 축제일.
Invasion.
침략 침입.
Traditional.
전통의 전통적인.
Waste.
낭비하다 헛되이 하다.
Battleship.
전함.
Crowded.
붐비는.
Draw.
그리다.
Green.
녹색, 녹색에.
Hurry.
서두르다.
Outside.
밖에, 밖으로.
Wise.
현명한.
Take a picture.
사진 찍다.
Protect.
보호하다.
Remember.
기억하다. 10대 teen 소년인 민수는 자연 네이처에 대해 깊은 호기심 curious를 가지고 있었어요. 어느 날 그는 엄지손가락 thumb으로 지도를 넘기다가 자신이 아직 가보지 못한 숲 아래 below 지역에 공룡 dinosaur 화석이 발견되었다는 글을 읽었어요. 민수는 공룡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취미였고 이번 발견은 그에게 큰 흥분을 주었어요. 그는 곧바로 여행 trip을 계획하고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편지 letter로 알렸어요. 친구들은 민수가 자주 이런 탐험을 제안하곤 했기 때문에 그를 놀리고 make fun of했지만 이번엔 모두 관심을 보였어요. 탐험 당일 민수와 친구들은 숲으로 향했어요. 그들은 돌고래 달펀 모양의 구름을 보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했어요. 숲속에서 그들은 다양한 동물과 식물을 보았고 시금치 spinach처럼 보이는 식물을 발견할 때마다 흥분했어요. 민수는 규칙적으로 regularly 자신의 발견을 기록하며 공통적으로 common 나타나는 패턴을 해결 solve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그는 집으로 돌아와 직접 요리 cook를 해보기로 했어요. 그는 고기 meat를 튀기고 프라이, 숲에서 발견한 식재료 야채들을 혼합 mix한 요리를 만들었어요. 요리는 모두에게 큰 성공이었고 심지어 모든 음식이 다 팔리게 sell out 되었어요. 이 모험을 통해 민수와 친구들은 자연 네이처 속의 소소한 기적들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서로의 우정을 더욱 돈독히 하며 공통의 관심사 common로 더욱 가까워졌죠. 이 여행 trip은 우리 모두에게 큰 의미가 있었어. 우리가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자연 네이처의 아름다움과 함께 각자가 얼마나 특별한지도 발견했지. 민수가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말했어요. 그들은 이 경험을 통해 자연을 존중하고 소중히 다루어야 한다는 교훈을 배웠고 이 여행을 계기로 더 자주 자연 속으로 들어가기로 약속했어요.
Letter.
편지 철자.
Teen.
10대 소년 소녀.
Thumb.
엄지손가락.
Below.
아래에 아래쪽으로.
Curious.
호기심 있는.
Dinosaur.
공룡.
Common.
흔한 공통의.
Fry.
튀기다 볶다.
Mix.
섞다 혼합하다.
Make fun of.
을 놀리다 비웃다.
Regularly.
규칙적으로 일정하게.
Solve.
풀다.
Sell out.
다 팔다.
Cook.
요리사 요리하다.
Dolphin.
돌고래.
Meat.
고기.
Nature.
자연.
Pass.
건네주다 통과하다 합격하다.
Spinach.
시금치.
Trip.
여행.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